공방에 가서 제자가 돼서 5년, 6년, 7년씩 일을 해서 화가가 되는 거예요. 그러다가 언제 가냐면 거의 졸업할 때 되면 그림의 배경이나 여러 보조 인물을 그리게 합니다. 이 그림 중에서도 예수 그리스도가 세례를 받는데 그 옆에서 옷을 들고 있는 천사 2명 중에 한 명을 자기 제자한테 맡겼어요. 그런데요, 스승이 자기 제자가 그린 이 그림을 보고 충격에 빠져요. 나는 더 이상 그림으로는 안 되겠다. 자기 제자의 솜씨에 놀랬다라는 겁니다. 어느 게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그린 천사일까요? 왼쪽입니다. <laughs> 상대적으로 건너편 오른쪽에 보이는 천사는 약간 좀 둔탁해 보이고 생각이 좀 멍해 보이는 부분이 있는가 하면 여기 좀 더 우아하면서 좀 부드럽고 좀 더 눈빛도 그윽한 사람이 어느 천사냐면은 왼쪽의 천사였고요. 바로 이 천사가 바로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그린 그림이었습니다.